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팔 일 이정훈입니다. 정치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어, 지금 뭐 국힘당이 상당히 힘들어하죠. <laughs> 왜 힘든지는 짐작이 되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지금 이런 카드를 꺼냈습니다. 조명현 씨, 조명현 씨를 공개했네요. 조명현 씨는 법카 비리를 세상에 알린 사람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부인 김혜경 씨가 경기도 법인카드로 초밥 사 먹고 소고기 사 먹고 이걸 공개했던 사람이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원래는 국감장에 나와서 하려고 그랬는데 민주당이 증인 채택을 안 해줬기 때문에 국민권익위 국정감사에서 참고인으로 하려고 그랬는데 채택이 됐었죠. 근데 국힘, 민주당이 뒤늦게 알고 취소시키는 바람에 국힘당과 함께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그는 이제 이 법카 비리는 분명한 사실이다. 이재명 같은 사람이 절대로 안 하면 안 된다. 이재명은 거짓말하지 말고 바른말이 편하, 편하다. 이렇게 진실을 말하고 편하게 살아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민주당이 다 알고 있었죠. 김의겸, 어, 흑석거사 김의겸 씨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비비에스 라디오 전영신의 아침 저널과 인터뷰에서 설사 사적인 용도로 사용한 게 나온다고 할지라도 경중이 있지 않겠냐라고 하면서 크게 문제되지는 않는다. 지금 뭐 김혜경 씨가 경기도 법카 쓴 거는 김동연이도, 김동연 경기도지사도 부정하지 못하고 이거 명백한 사실인데 탁탁 물타기 하고 나오고 있어요. 지금 국힘당이 꼬인 거에 대해서는 보수 언론도 답답하니까 공격을 해대면서 자꾸 사안이 커져가는데 지금 이재명이 관련된 거는 쭉쭉 흐려지고 있어요. 지금 이재명 씨는 전과 사범을 가지고 대통령 선거에 나왔습니다. 그런 과거의 기록이 있었죠. 그리고 현수, 형수 욕설이니 뭐니 여러 가지 터졌는데 많은 국민들이 그를 지지해줬어요. 영 점 칠삼 퍼센트 포인트밖에 윤석열 후보한테 지지 않았습니다. 계양구에 있는 한 시민은 계양구의 보궐선거에 나오는 그를 향해서 계양이 호구냐 하고 그릇을 던졌음에도 불구하고 계양에서 국회의원이 됐고 민주당 당대표까지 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한동훈 장관이, 우리 한동훈 장관이라 그랬네. 이재명이 체포돼야 하는 이유는 차고 넘친다 그랬는데 그의 서울대학교 일 년 후배인 유창훈 판사는 증거인멸 가능성이 없다, 도주의 위험이 없다 라고 하면서 구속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반대로 대한민국 사법부는 박근혜 대통령 경우 박근혜 대통령이 어디로 도망가겠어요? 근데 증거인멸 도주 우려가 있다고 구속을 했었습니다. 대한민국 재판부가 얼마나 웃긴지 아십니까? 제가 한번 몇 차례 말씀드렸는데, 제가 항우연하고 소송에 붙었을 때 그때 일 심 판사가 이렇게 판결했다 그랬죠. 이정훈 기자는 항공우주의 전문성이 강하기 때문에 그가 설사 다른 사람 취재원의 말을 듣고 인용부호를 넣어서 제가 익명으로 했지만 뭐라고 말하고 말했다라고 표현한 것은 이정훈이가 직접 확인하고 지가 사실로 쓴 것과 같다라고 해놓고, 그런데 그렇게 표현한 거는 제가 그렇게 썼어요. 사고의 위험성과 실패의 가능성이 높아서 연기했다라고 했는데 그 판사는 결국은 같은 내용인데 문구가 다르죠. 왜냐하면 저는 그때 과학기술부가 발표하기 전에 이래서 연기했다라고 썼는데 같은 문장인데 그거와 다름으로 허위보도고 명예훼손이다 이렇게 판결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재판부가 굉장히 웃깁니다. 똑같은 사례가 남재준 국가정보원장 재판에서 <clears throat> 특활비 문제가 나왔고 유죄가 나왔을 때 남재준 원장이 어떻게 했다는 <clears throat> 증거는 없지만은 이렇게 돈이 간 거는 원장이 모를 리 없기 때문에 유죄다 이렇게 판결이 나옵니다. 이 법원이요, 옛날에 그 베를린 사건에 누구야, 윤, 그 사건 왔을 때는 확실한 증거를 갖, 없기 때문에 뭐 무죄라고 비슷한 적이 있어요. 아, 어떨 때는 증거고 어떨 때는요 증거 없이 합니다. 우리 법원이 문제가 있어요. 근데 그런 재판을 하다 보면, 형사재판 하다 보면 검사들은 어떤 판사가 어떻게 하는지 다 어느 정도는 압니다. 그렇게 차고 넘친다고 한동훈 장관이 그랬는데 유창훈한테 완전히 깨졌거든. 근데 유창훈 씨가 그날 영장 전담 판단한 걸 알고도 청구한 거는 참 우습지 않아요? 이 전쟁에서 이기려면은 하나하나 다 따지고 들어가야 되는데 엉벙덤벙이지. 그러니까 이게 아직 세련되게 싸울 줄 모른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지금 윤석열 정부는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면 지난번에 국회에서 이재명 체포 동의안이 통과될 거라고는 기대하지 않았을 거예요. 몇 차례 이미 안 됐으니까. 근데 기적적으로 비명계들이 협조해 주는 바람에 체포 동의안이 통과됐어요. 그거 하나 갖고 다 이겼다고 생각해갖고 마음 편하게 영장 실질 심사를 했는데 하필이면 유창훈 판사한테 내밀어서 거기서부터 구속이 안 되면서 대법원장 인준도 못 받고 또 김행 씨에 대해서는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 그냥 밀어붙이다가 또 강서구청 선거할 때 좀 어렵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그거 밀어붙이다가 구청장 선거에서 패하니까 이게 완전히 그냥 정치에서 완전히 패한 것처럼 되고 김행 씨도 여가부 장관으로 임명 못하고 뭐 다 날아갔습니다. 이게 뭐냐?
토끼 잡을 때도 호랑이 잡는 신용하라 그래서 하나하나 들어가야 되는데 그 체포동의안 통과된 거 하나 해갖고 이제 뭐가 왔다고 왁 덤비다가 다 엎어진 거예요. 쉽게 본 거예요. 자, 이제부터 이재명 씨는요, 단식 끝냈죠. 단식 해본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이제 이 정도 지났으면은 이 자유롭게 활동해도 된다. 근데 이재명 씨는 아직도 지팡이 짚고 나오죠. 아마 올해 말까지 계속 지팡이 짚고 다니는 쇼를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요, 이 밖에 나와서 쭉 들어보면은 제가 정치하고 가까운 사람들 말고 다른 사람 들어보게 되면 윤정부 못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재명이가 괜찮다는 사람이 제법 많습니다. 오히려 약자가 돼 있어요. 도와주자는 쪽이야. 이런 상태에서 김의겸 같은 사람이 나와서 저렇게 슬슬 물타기 하고 여론하면요, 괴벨스 이론이 별게 없어요. 대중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처음에 에이 말도 안 돼 하다가 어느 순간에 그게 다수 이론인 거, 주장인 것 같으면 자기도 살아야지 따라갑니다. 이걸 지금 못 깨가지고 지금 김기현 체제를 다시 하면서 뭐 지금 국힘당이 시끄럽고 그러는데 이걸 하나하나 바꾸는 게 그게 능력입니다. 제가 한 아이디어로서 즉 국힘당은 정치를 비명계를 상대로 대법원장 문제부터 이렇게 풀어가 보라. 정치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야당하고. 지금 아무리 깨도 안 되는데 어떻게 비교 우위 있는 걸 가-, 치고 나가야죠. 그리고 이제부터 어떻게 하든 간에 더 정당성과 잘한다는 걸 국민한테 인식시켜야 되는데 또 하나의 아이디어를 제, 제시하겠습니다. 지금 광역단체장하고 기초단체장, 광역의원, 광역, 그다음 기초의원들을 정당에서 공천을 하죠. 서울시 또 각 구청의 구청장, 시장, 시의원, 구의원 다 당에서 합니다. 근데 정말 광역은 조금 둡시다. 근데 기초단체 같은 경우에 그게 정당이 있어야 하는 데인가요? 민주당이 하게 되면 뭐가 어떻고 국힘당 사람이 하면 뭐가 어떻습니까? 근데 이걸 왜 정당 공천제를 유지하느냐? 정당 공천제를 해야만 그 지역의 국회의원이 힘을 써요. 그리고 그 지역의 각 정당 조직이 만들어져서 그게 선거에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면 이재명 씨가 민주당 후보로 나왔을 때 각 지역에서 뛰어줘야 되는데 마포구에서 구의원이 되고 싶은 사람, 서울시 의원이 되고 싶은 사람, 마포구청장이 되고 싶은 사람, 서울시장이 되고 싶은 사람들이 이재명한테 공천을 받아야 되니까 뛰는 거고, 마포구의 국회의원인 정청래, 노웅래도 다음에 공천 받아야 되니까 뛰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재명이가 실수를 해도 이 사람들은 끝까지 이재명을 지지합니다. 이게 개딸이 나오는 원리고, 이게 가장 심한 데가 호남입니다. 이재명이 잘했든 못했든 간에 뭐 오로지 이재명입니다. 그 이것 때문에 지금 이, 이 정치가 야, 분명히 문제야 하고 언론에서 다 양해는 이해는 했음에도 불구하고 투표해보면 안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광역까지도 했으면 좋겠는데 우선은 기초단체장, 기초의원은 정당에서 공천하지 말자. 그야말로 그건 동네 일을 하는 거잖아요. 이거를 국힘당에서 이걸 법, 법으로 만들어야지. 제안해보라니까. 그럼 민주당은 당연히 통과 안 시켜줄 겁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정치 입법하기에 노력하는 과정에서 국민들이 저것도 뭐지 하고 들여다보면서 아 하고 이해를 하게 된 사람들이 많아지면서 조금씩 조금씩 지지가 올 겁니다. 이렇게 해서 세상을 바꿔나가는 거예요. 이게 정치를 어디서부터 풀어가느냐 <laughs> 문제인데, 이거는 정치하고 군사작전은 비슷합니다. 상상, 상상으로 풀어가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이렇고 저건 이런 거, 정보는 갖고 있어. 근데 어떻게 할까? 내가 지금 불리해. 그럼 어디부터 이렇게 건드려서 조금씩 유리한 상황을 만들어서 승리를 만드는 거거든. 오십이 대 사십팔만 되면요, 군사작전에서는 적군은 전멸시킬 수 있어요. 오십오 대 사십오다 그러면 완승을 합니다. 지금 뭐 여러 가지가 지금 뭐 붉은 등이 들어오고 있는데 하나라도 비교 우위가 있는 거, 그 다음에 국민들한테 설득할 수 있는 거. 지금 경제를 당장 살리기는 어렵잖아요. 근데 명분 있고 국민한테 설득이 될 수 있는 툭툭 던지는 거, 던지라니까. 어, 윤석열 대통령이 되게 답답할 것 같아요. 참 시키는 것만 하지 아이디어를 들고 오지 않잖아요. 그건 이제 얘기 꺼냈다가 손해를 보니까 그러는 건데, 저도 신문사에 있을 때 쭉 너무 센 부장이 있으면 부원들이 입도 뻥긋 안 해. 좀 들어줘야 되는데, 제 옛날에 모 참모총장이 굉장히 강력한 분이었는데, 그분은 저를 만났을 때 보면 도도도도도도 얘기하고 뭐 금방 yes no 그러니까 제가 아는 그 정훈감이 들어가서 이렇게 보고를 했답니다. 총장님, 총장님한테 이 보고하러 오는 장교들, 대개 이제 뭐 중령이나 실무자는 아니면 과장 대령들이죠. 투스타인 부장들한테 원스타인 처장한테 다 보고를 하고 연습을 하고 수없이 하고 준비해 왔습니다. 근데 워낙 총장님은 영민하시니까 딱 보시고 착 하고 에이 이러는데, 그러지 마시고 저 사람들이 다 발표할 수 있도록 그냥 들어만 주시고 no 하더라도 나중에 하십시오. 그래야 총장님을 좀 존경합니다. 그랬더니 알아들었어요. 그렇게 들어주니까 보고한 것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고, 그 다음에 총장을 위해서 아이디어를 내더라는 겁니다. 이 똑똑하고 부지런한 사람이 서울대학교 나오고 머리 좋은 사람이 탁 있으면은 그 사람이 워낙 아이디어가 많으면 찍소리 나고 시키는 것만 하게 되죠. 그래서 성능이 올라, 효과가 좋을 수도 있지만 그게 꽉 막혔을 때는 다양한 아이디어가 나와서 들어야 됩니다. 들어줘야 돼요. 들어주고, 들어줄 뿐만 아니라 당신이 한번 해볼 수 있어? 직접 해봐. 하고 어느 정도 지원을 해줘서, 그럼 그 사람은 자기 말을 증명해서 죽을 둥 살둥 할 거 아니에요. 그럼 길이 뚫리면 그 사람한테 상을 주고 하면서 살 길을 찾는 거예요. 조조가 적벽대전에서 패해 도망갈 때 별짓을 다 하잖아요. 그때 이제 새로운 충신들이 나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풀어가는 겁니다. 그냥 만기친람 다 하는 게 아니라 아이디어를 듣고 내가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많고 검증되지 않았다고 보는 사람도 많지만 들어, 정치는 어차피 포용이에요. 이런 놈도 있고 저런 놈도 있고 쓰는 거지. 썼다가 또 갖고 왔다가 탁 버리면 또 배신하니까 그렇게. 근데 지금 내가 시키는 것만 하다 보니까는 사람들이 입도 뻥거도 안 하고 뭐 위기가 왔는데도 허, 큰일입니다 이러고만 있는 거죠. 열어줘야 됩니다. 국힘당 김기현 대표도 그렇고 대통령도 그렇고 좀 이렇게 국민들한테 설득할 수 있는 것부터 툭툭 아이디어를 많은 데서 들어올 수 있도록 열어주고 그 아이디어를 본인이 하지 말고 직접 해. 그 성과를 보이면 써주고 믿고 쓰는 거죠. 그게 방법일 겁니다. 네, 저희 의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